가로의 길이를 5cm만큼 늘렸을 때의 넓이가 있고 세로의 길이를 2cm만큼 늘렸을 때의 넓이가 있겠죠. 그거 빼기 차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가로 5cm 늘린 거, 가로 5cm 늘림에서 세로 2cm 늘림, 요거 빼기 한 거 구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할 건데 원래 2a, 3a를 곱해야지 넓이잖아. 그죠? 넓이인데 2a가 가로야. 가로에 5를 늘립니다. 그럼 플러스 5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2a 플러스 5인데.